가는 즐거움, 보는 즐거움, 걷는 즐거움. 경상남도 거제 바람의 언덕을 다녀왔습니다. 거제의 바람의 언덕은 2022년 한국관광 100선에 선정이 되었고, 거제도의 일경인 해금강 인근에 있습니다. 바람의 언덕을 둘러보고 바람의 언덕 전망대 1과 2까지 다녀오니 약 3km, 1시간 반이 소요되었습니다. 바람의 언덕의 주차장은 도장포 유람선 타는 곳에 있습니다. 그곳이 아닌 곳은 입구 가까이에 있는 유료 주차장을 이용해야 되는데요. 평일인데도 가까이 와서 유료 주차장을 이용해서 바람의 언덕으로 향합니다. 이곳의 시설들이 노후가 되었는지 많은 재정비 공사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화려하게 도색이 되어지고 있는 화장실을 지나서 데크길을 따라 올라가게 됩니다. 이곳이 끝나는 곳에 바람의 언덕이 있는데요.
나 핫도그 튀기 때문에.
거제의 바람의 언덕은 도장포 마을 해안가에 위치한 언덕입니다. 이곳은 잔디로 만들어진 민둥산이며 바다가 시원스럽게 보이는 전망이 좋은 곳입니다. 특히 바람의 언덕은 다양한 야생화를 볼 수 있는 곳이고요. 또한 TV 드라마나 영화가 촬영되어서 더욱 유명해졌습니다. 지금 보이는 풍차는 네덜란드의 풍차를 본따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 풍차로 인해서 이 아름다운 풍경에 이국적인 분위기까지 더해지는데요.
바람을 돌릴 게 아니라 저 동료 여기 드라마 촬영장인가?
풍차 뒤편으로 바람의 언덕 전망대가 있습니다. 나무 숲길 사이로 1전망대와 2전망대가 있어서 이 나무 계단과
뭔가 있으니까 있을 것 같아. 어? 저기 야, 지도 있다. 아이고, 여기 좋네.
흙길을 걸으며 올라가게 됩니다. 언덕이라고 했지만 경사가 좀 있는 관계로 속도는 내지 못하고 주변의 경관을 여유롭게 둘러보며 올라가는데요.
이게 아까 내가
날씨가 좋거나 하면 전망대에서는 바람의 언덕 모두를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마을과 해금강도 볼 수가 있다고 하는데, 지금 도착한 전망대 1을 올라가면
그러니까 얘는 잘 뛰거든. 차량요? 얘는 속도 가는 거야.
푸른 수목만 볼 수가 있습니다. 나무들이 울창하게 자라져 있기 때문에 시야를 모두 막아서 바다도 보이지 않고 마을도 보이지 않습니다. 힘을 내서 이어지는 나무 계단을 더 올라가는데요.
100m가 진 100m다, 야.
약 100m 정도 걸어가니 전망대 2가 나타납니다.
하늘이 보인다고? 아이고,
그나마 전망대 2의 위치가 높이 있어서인지 멀리 파란 하늘과 짙푸른 바다의 색이 보입니다.
보이지가 않는다. 보이지가 않아.
많은 사람들이 이용을 하지 않아서 그런지 이 전망대 이 계단이 망가져 있는데
여기 위에서 동영상 이렇게
빠른 시일 내에 보수가 되기를 바라봅니다.
가는 길에 있으면 모르겠지만
날씨는 좋았지만 전망대에서 즐길 수 있는 많은 풍경들은 즐기지 못하고 원시적으로 우거져 있는 나무 숲에서 깊은 숨을 내쉬며
용안이 어쨌든, 에휴.
건강에 좋은 신선한 공기를 흠뻑 마시고 다시 바람의 언덕으로 내려왔습니다. 이곳은 또한 일몰 시간에도 환상적인 노을을 볼 수도 있다고 하네요. 바람의 언덕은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하는 듯 합니다. 풍차 있는 곳에서 낮은 언덕 쪽으로 내려오고 있는데 주변의 풍경이 파노라마처럼 모두 한눈에 담을 수가 있습니다. 남해안 해안가에 있는 낮은 언덕, 푸른 바다와 아름다운 해안선을 감상할 수가 있고 또한 이 해안선을 따라서 산책로가 잘 조성이 되어 있어서 여유롭게 걷고 바다와 어우러진 풍경들을 감상합니다. 지금은 시기가 11월이기 때문에 녹색빛 잔디 광장이 아닌 색이 바랜 황금색 풀들과 억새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람의 언덕을 내려오면 바로 우측으로 해안 보도교가 나옵니다. 바다 한가운데로 이어지는 이 보도교를 통해서 걷다 보면 이 모든 곳은 한려해상 국립공원에 속한다고 합니다.
야, 뭐라 그랬잖아, 그거. 저 한번 찍어줘봐, 진짜.
주변 풍경을 파노라마처럼 즐길 수 있는 곳인데요.
해봐.
보행교 끝에 바람의 쉼터가 있습니다.
바람의 쉼터?
바람의 쉼터에는 바다를 주제로 한 여러 가지 조형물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도장포 방파제를 힐링 공간으로 새롭게 구성을 했습니다. 바람의 형상을 조형적으로 표현한 예술 작품들이 있고, 돌고래, 소라 등의 바다 생물 조형물도 있습니다. 이곳을 방문한 사람들은 이런 조형물을 감상하며 휴식을 취할 수도 있고, 아름다운 바다 풍경을 충분히 볼 수가 있는 바람의 쉼터입니다. 날씨가 좋은 관계로 바다의 먼 곳까지 볼 수가 읽은 청명한 날씨였는데요. 바람의 언덕 위에 있는 풍차는 한 폭의 그림 같았고, 언덕 아래에 펼쳐진 에메랄드빛의 바다를 보면서 나의 마음도 넓어지고 너그러워지는 힐링을 받았습니다. 은영이가 준 점수는 5점 만점에 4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